이 미친 연어! 미국 미슐랭 3스타 전설적인 해산물 요리의 대가 에릭 리퍼트 셰프님의 연어 요리입니다. 난생 처음 보는 조리법을 사용하시는데 텍스처가 정말 말도 안 됩니다. 쉽고 재밌는 요리 가보자고! 먼저 소스용 샬롯, 마늘, 생강을 얇게 저며주시고 melon baller라는 장비로 garnish 에어박을 캔모아 빙수 스타일로 만들어줍니다. 컬리플라워도 비슷한 크기로 잘라줄게요. 연어는 몸통 쪽에 가까운 게 두께가 좋고요. 너무 얇은 부분은 제거하고 딱 코어 부분만 사용해줍니다. 가장자리 정리하고 딱 반으로 썰어주시면 너무 이쁘죠? 아, 그리고 기본적으로 더 신선한 횟감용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소금으로 시즈닝 해주고 냄비에 물 버터를 녹여 연어를 익혀줍니다. 이때 인덕션 가장 낮은 1로 익히고 중간중간 붓으로 발라주세요. 가니쉬는 한번 데쳐서 준비. 요렇게 1, 2분에 한 번씩 붓질해줍니다. 자, 이제 소스 차례. 썰어놓은 향신채 넣고 투명하게 볶다가 다시 붓질. 자, 여기에 화이트 와인, 코코넛 밀크, 커리 파우더 넣고 또 붓질. 한 5분 정도 끓여주고 체에 걸러서 레몬즙, 소금 뿌리면 소스 완성! 연어는 7분 정도 익힌 뒤 심부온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열이 아래에서만 올라와서 이렇게 됩니다. 정말 부드럽고 색감도 너무 이쁘고 처음 보는 조리법에 역시 감탄했습니다. 생강의 향이 살짝 올라오면서 커리와 코코넛 밀크의 녹진함이 받쳐주는 소스가 또 기가 막히더라고요. 안 익은 것 같죠? 다 익었습니다. 텍스처가 완전 달라요. 배우면 정말 끝도 없는 것 같아요. 끝!